혹시 우리나라 전체의 삶을 기록한 일기장이 있다면 어떨 것 같으세요? 상상 속 얘기가 아닙니다. 지난 20년 동안 우리 한국인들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모든 걸 꼼꼼하게 기록해온 국가의 일기장이 실제로 있거든요. 오늘 그 일기장을 한번 같이 펼쳐보려고 합니다.
자, 본격적으로 분석하기 전에 이 질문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면 어떨까요? 지난 20년 동안 여러분의 집은 또 우리의 집은 어떻게 변해왔을까요? 처음 독립해서 얻었던 작은 방, 결혼해서 꾸렸던 보금자리, 그리고 지금 살고 있는 이 집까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겠죠?
네, 바로 그 변화들을 아주 정확하게 파악하기 위해서 정부가 매년 꼼꼼하게 써내려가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주거 실태조사라는 말하자면 국가의 공식적인 일기장인 셈이죠.
이번 시간에는 크게 네 부분으로 나눠서 살펴볼 거예요. 먼저 이 일기장에 지난 20년간 어떤 기록이 쌓였는지 보고요. 그 다음엔 이 기록들이 어떻게 실제 정책으로 연결되는지, 또 시대가 바뀌면서 어떤 새로운 과제에 부딪혔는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떻게 나아갈 건지 이렇게 차근차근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장부터 시작해볼까요? 이 국가의 일기장이 과연 언제부터 또 무엇을 기록해 왔는지 그 첫 페이지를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보시면 조사의 역사가 한눈에 들어오죠. 2006년에 3만 가구의 이야기로 시작해서요. 2017년에는 표본을 무려 6만 가구, 그러니까 두 배로 확 늘립니다. 우리 사회를 더 넓고 깊게 들여다보겠다는 의지가 느껴지죠. 그리고 마침내 2025년에는 비대면 조사를 공식적으로 돌입하면서 시대의 변화에 본격적으로 발을 맞추게 됩니다.
그럼 이 일기장에는 대체 뭘 기록하는 걸까요? 그냥 어떤 집에 사세요? 이 정도가 아니에요. 가구 소득이 얼마인지, 월세나 대출 이자는 얼마나 내는지, 왜 이사를 했는지까지 정말 꼼꼼하게 기록합니다. 특히 도움이 꼭 필요한 청년이나 신혼부부, 또 어르신이나 아이가 있는 집의 목소리에는 더 귀를 기울이죠. 그러니까 이건 단순한 숫자 모음이 아니라 말 그대로 우리네 삶을 고스란히 담아내는 그릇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장으로 넘어가 볼게요. 이렇게 꼼꼼하게 모은 기록들이 그냥 보고서로만 남는다면 아무 의미가 없겠죠? 당연히 아닙니다. 이 기록들이 어떻게 우리 삶을 바꾸는 실제 정책으로 만들어지는지 그 과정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럼 이 데이터가 과연 얼마나 힘이 있을까요? 전문가들한테 직접 물어봤어요. 주거정책 세울 때 이 조사가 얼마나 중요합니까? 하고요. 와, 근데 대답이 정말 압도적입니다. 보세요. 91.7%. 그러니까 전문가 10명 중 9명 이상이 매우 중요하다고 답한 거예요.
이건 뭐 사실상 주거정책의 심장이라고 인정한 거나 다름없죠. 이 정도면 신뢰도는 더 말할 필요도 없겠네요.
좋습니다. 이렇게 신뢰도가 높다는 건 알겠는데, 그래서 구체적으로 어디에 쓰이냐고요? 바로 이런 것들입니다. 나라의 10년 뒤 주거 계획을 세우는 것부터 우리가 많이 들어본 주거복지 로드맵까지 전부 이 조사를 바탕으로 하는 거죠. 저소득층 지원이나 공공주택 공급처럼 우리 피부에 와닿는 거의 모든 주거 정책이 결국 이 국가의 일기장을 펼쳐보고 내놓는 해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난 20년간 정말 성공적으로 기록을 이어왔지만 이 조사도 시대의 변화라는 큰 파도를 피할 수는 없었습니다. 특히 예전부터 해오던 전통적인 조사 방식이 심각한 도전에 부딪혔는데요. 어떤 이야기인지 한번 들어보시죠.
생각해보세요. 예전에는 조사원이 집문을 똑똑 두드리면 그래도 많이들 응해주셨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떤가요? 1인 가구도 많아지고 누구한테 함부로 문 열어주기 무서운 세상이 됐죠. 이 숫자를 보면 정말 실감이 납니다. 조사 대상을 못 만나서 다른 집으로 바꿔야 하는 비율, 이걸 표본 대체율이라고 하는데 이게 단 2년 만에 44.7%에서 62.8%까지 치솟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말 그대로 10집에 찾아가면 6집 이상은 헛걸음을 했다는 뜻입니다. 정말 심각하죠.
그래서 아, 이젠 직접 찾아가는 건 한계가 있구나 하면서 웹이나 모바일 조사가 대안으로 떠올랐어요. 근데 여기서 아주 골치 아픈 문제가 하나 생깁니다. 바로 모드 효과라는 건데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해서 똑같은 질문인데도 얼굴 보고 물어볼 때랑 인터넷으로 답할 때랑 사람들이 다른 대답을 하는 현상을 말하는 거예요.
바로 이 부분 때문에 연구자들이 정말 머리가 아픈 겁니다. 예전처럼 얼굴 보고 하는 조사는 점점 힘들어지는데 그렇다고 편한 웹 조사만 하자니 데이터가 특정 사람들한테만 쏠릴 위험이 있는 거죠. 정확성을 지키자니 시대에 뒤처지고 시대를 따르자니 정확성이 흔들리는 그야말로 아슬아슬한 줄타기 신세가 된 겁니다.
이 모드 효과라는 게 얼마나 무서운 건지 이 표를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겁니다. 한번 보세요. 웹으로 물었을 땐 우리 집은 12억 8천만 원이에요 라고 답했는데 전화로 물어보니까 4억 3천만 원입니다 라고 답했어요. 거의 3배 차이가 나는 거예요. 3배. 총자산도 마찬가지고요. 아니 그냥 물어보는 방식만 살짝 바꿨을 뿐인데 데이터가 완전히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아니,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차이가 나는 걸까요? 이 그래프의 첫 번째 단서가 있습니다. 웹조사에 누가 답했나 보니까 40대랑 30대가 제일 많아요. 그런데 70대 이상 어르신들은 6.7%밖에 안 되죠. 뭐 우리가 예상했던 그대로입니다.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젊고 인터넷에 익숙한 분들이 웹조사에 더 많이 참여하는 거죠.
자, 그럼 반대로 직접 찾아가서 하는 대면 조사는 어땠을까요? 결과가 완전히 반대입니다. 이번엔 70대 이상 어르신들이 압도적으로 많죠. 이 두 그래프를 딱 놓고 비교해보면 모드 효과가 왜 생기는지 바로 답이 나옵니다. 조사 방식에 따라서 응답하는 사람의 유형 자체가 완전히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느 한쪽 방식만 고집했다가는 전체의 목소리를 놓치게 된다는 아주 중요한 교훈을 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마지막 장입니다. 이런 어려운 문제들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 이제 해결책을 찾아봐야겠죠. 주거 실태 조사가 미래를 위해서 어떤 준비를 하고 있는지 그 새로운 계획과 비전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앞으로 나아갈 길은 크게 세 가지 방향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질문 자체를 업그레이드하는 거예요. 좀 시대에 안 맞는 질문들은 과감하게 빼고 정말 중요한 핵심 지표들은 더 날카롭게 다듬는 거죠. 두 번째는 대면 조사와 비대면 조사의 장점만 쏙쏙 뽑아서 섞는 혼합 방식을 안정적으로 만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각 지역 정부랑 힘을 합쳐서 우리 동네에 딱 맞는 더 세밀한 데이터를 모으겠다는 겁니다.
물론 이런 큰 방향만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세세한 부분까지 신경을 씁니다. 예를 들어서 소득 대비 집값 비율 같이 정말 중요한 지표는 더 정확하게 계산할 수 있도록 손을 보고요. 소득 대비 임대료 비율은 지역마다 다른 현실을 잘 반영하도록 개선합니다. 또 온라인으로 답할 때 헷갈리지 않게 질문 자체를 더 쉽고 간결하게 바꾸는 작업도 하고 있고요. 결국 이런 작은 디테일이 모여서 데이터의 정확성을 만드는 거니까요.
지난 20년 동안 이 주거실태조사라는 국가의 일기장은 묵묵히 우리 삶의 모습을 기록하면서 정책이 가야 할 길을 알려주는 나침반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시대의 변화에 발맞춰서 새로운 펜과 새로운 노트에 적응하는 법을 배우고 있죠. 앞으로도 이 일기장은 계속 쓰여질 겁니다. 그렇다면 질문은 이겁니다. 그 다음 장에 우리 주거 이야기의 미래에는 과연 어떤 내용이 담겨야 할까요? 어쩌면 그 답은 바로 이 이야기를 듣고 있는 우리 모두가 함께 써내려가야 하는 것일지도 모르겠습니다.